안녕하세요, 이현욱입니다. 자, 지금 신진서 구단이 정말 나홀로 삼성화재배 4강전에 올랐다는 소식 여러분 다 들으셨을 겁니다. 이번에 정말 강한 중국 선수를 계속 상대를 하면서 악전고투 끝에 지금 4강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4강전에 진출하면서 굉장히 화제가 됐었던 바둑이 한 판 있죠. 바로 16강전 중국 랭킹 5위 롄샤오 구단과의 대국이었었는데 이 바둑 결과가 신진서 구단의 시간승입니다. 롄샤오 구단이 이 마지막 초읽기에 시간 안에 착수를 하지 못하면서 신진서 구단이 시간승을 거뒀어요. 굉장히 유례없는 일이었는데 사실 농심 신라면에서도 박정환 구단의 시간패가 한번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에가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 박정환 구단의 같은 경우에는 그 전산상에 좀 오류가 있어서 결국 이제 재대국 판정이 났었는데 이번에는 신진서 구단의 시간승으로 그냥 결정이 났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시간승에 대해 굉장히 궁금해하시고 특히 만약에 시간승이 아니었으면 바둑 형세는 어땠는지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오늘 좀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게 한 게임의 기사인데요. 굉장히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예, 당시에 어떤 스토리였는지 저도 이제 여기서 좀 몰랐던 것도 알게 됐었는데 당시에 이제 마지막에 시간을 넘기면서 롄샤오 구단이 이제 시간을 넘기는 모습, 그리고 시간승이라는 표시가 인터넷상에 떴죠. 바로 이제 한국기원 담당자가 중국에 연락을 했는데 중국에서는 시간패를 인정한다는 대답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번에는 재대국이 아니라 그냥 시간패 더 이상 얘기가 나오지 않았어요. 롄샤오가 인정을 한 거죠. 자, 마지막 장면이 바로 이 장면이거든요. 200수가 두어진 장면에서 이제 여기서 시간을 넘기게 됐는데 과연 롄샤오 구단이 여기서 시간을 안 넘겼으면 바둑은 어땠을까? 예, 요것도 한번 오늘 살펴볼 거고요. 그 동안에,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말 파란만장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서로 간에 이길 기회가 여러 번 있었었는데 자, 요 장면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장면인데요. 자, 롄샤오와 이제 16강전이에요. 신진서 구단의 백, 롄샤오의 흑인데 지금 바둑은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이제 신진서 구단이 완전히 승기를 잡은 모습입니다. 자, 마지막에 보면 지금 롄샤오가 지금 여기를 지켰어요. 지금 여기에 다른 데를 둘 수가 없죠. 이 중앙에 이제 끊어서 잡히니까 어쩔 수 없이 지켜간 건데, 자, 지켜간 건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이제 이쪽을 지키는 수순을 둡니다. 지금 여기서 백이 손을 빼는 것은 먹여치고 단수를 쳐서 이게 연단수 형태로 환격으로 백이 잡히죠. 그러니까 손을 뺄 수는 없어요. 가일수를 해야 되는데 이 장면에서 신진서 구단이 만약에 여기를 이어서 지켰으면 이 바둑은 신진서 구단이 무난히 승리를 했을 겁니다. 자, 여기를 이었으면 지금 흑은 여기를 넘어가야 됩니다. 예, 실전에는 이제 일로 이었는데 만약에 여기를 이었으면은 일로 넘어가는 형태가 돼요. 만약에 끊는 것은 지금 늘어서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단수를 치면은 이렇게 회돌이가 돼서 이건 당연히 백이 안 되는데 여기를 가만히 늘고요. 그리고 나서 요렇게 입구자 가는 수가 있습니다.
절묘하죠. 다르게 두면 백이 잡히는데 여길도도 늘어서 연결이 됩니다. 연결이 돼서 흑이 안 되고요. 흑이 지금 차단할 수 있는 건 여기밖에 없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는 반대쪽으로 젖혀가게 돼서 막는 것은 끊고 따낼 때 뒤로 단수 쳐서 안 되죠. 이건 뭐 흑이 다 죽습니다. 결국은 빈삼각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데 자, 여기서 이 한 칸 띈 수가 또 준비되어 있는 수예요. 1로 받으면 이어서 이렇게 정리가 되면 흑이 한 수 부족이죠. 다 잡힙니다. 결국은 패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이 만들어지는데 자, 패가 나면 지금은 뭐 거의 그 백이 어떻게 보면 좀 꽃놀이 패에 가깝고요. 그리고 중앙 흑을 잡으러 가는 패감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패가 나면 역시 흑이 안 됩니다. 자, 결국은 여기는 이렇게 이쪽을 만약에 백이 1로 있게 되면 여기를 이렇게 젖혀서 연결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끊는 거는 회돌이로 백이 안 되죠. 이쪽을 이을 때 호구 쳐서 지켜야 되는데 자, 여기는 살아가는데 이쪽에 돌이 있게 되면 여기 있는 수가 생깁니다. 자, 여기 좀 설명을 좀 자세히 드려야 돼요. 있게 되면 수를 줄여야죠. 여기서 이제 따르게 두는 거는 젖혀 이어서 백이 한 수 부족입니다. 자, 그런데 이 형태는 백이 이쪽으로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 막는 것은 그냥 뭐 밀고 들어가서 한 수 빠르죠, 백이. 흑도 이제 버틸 수 있는 수가 여기를 한 집을 내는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 여기를 잇고요. 여기를 잇거나 이어서 두게 되면 그냥은 수상전이 흑이 안 되죠. 그래서 흑도 뭐 이걸 젖혀서 패로 버텨가야 되는 수를 둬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늘어진 패가 납니다. 여기가 수가 나서는 이거는 바둑이 여기서 거의 끝나는 바둑이었어요. 자, 그런데 신진서 구단이 여기서 눈을 의심케 하는 수를 둡니다. 이쪽으로 있는 수를 선택을 한 거예요. 자, 이게 과연 무슨 똑같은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여기는 지금 이어서 똑같이 젖혀서 수를 내려고 해도, 자, 이 장면은 여기가 이제 선수가 됩니다. 아까는 지금 백돌이 이쪽에 있었죠. 여기가 선수가 되면 가만히 한 집을 내서 여기가 아무 수도 되지 않습니다. 네, 흔히 말하는 유가무가가 되는 형태입니다. 백이 거의 잡을 수 있는 돌을 백이 잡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었으면은, 아니, 지금 이 형태가 완전 달라졌기 때문에 바둑은 다시 롄샤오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여기를 잇는 순간 이 당시 이 바둑을 생중계하던 모든 중계진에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 이건 너무 별로 어렵지 않은 수인데 신진서 구단이 착각을 한 거죠. 자, 지금은 이제는 여기를 젖혀서, 예, 실전에도 나오지만 연결을 하면 이제 승부는 롄샤오의 승리예요. 끝이 났습니다. 밑에가 다 흑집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롄샤오 선수가 또 엄청난 실수를 하게 됩니다. 자, 이 장면인데 여기서 그냥 호구를 쳐서 지켜뒀으면 지금은 그냥 흑의 승리였어요. 여기에 뭐 젖혀서 이 단수치고 이런 데 붙여서 패맛이 나긴 하지만 이거는 그냥 버려도 살아만 두면 이제는 백이 여기서 또 살아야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쪽은 버리더라도 지금은 흑이 넉넉히 이기는 바둑이었습니다. 아, 정말 하늘이 신진서 구단을 도우려고 하는 것인지 여기서 롄샤오 구단이 있는 수를 선택을 해요. 아마도 이 세 점 쪽 패까지 다 막으면서 살아가려고 했던 수인데 여기서 롄샤오가 간과한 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여기를 붙여가는 수였죠. 예, 여기를 붙여가는 수. 이 수를 두어지니까 롄샤오가 또 막 비명을 지르는 그런 형태가 됐었는데 이 형태가 전체가 절묘하게도 이렇게 넘어가니까 이 흑이 안에서 잘 살지 못하는 형태가 됐어요. 자, 여기를 다 단수를, 이곳을 다 단수가 되더라도 어차피 지금 여기 단수가 선수라 이쪽으로 지키면 눈목자 달려서 잡히고요. 이렇게 지켜도 날일자 둬서 안에서 살 수가 없는 형태죠. 자, 실전에 이제 궁도를 최대한 넓히지만 이 찝어가는 수가 좋은 수였고요. 자, 한 칸 뛰는 수를 두게 되는데 여기는 흑이 지금 여기를 잇더라도 이어서 두더라도 이걸 젖히고 이렇게 늘게 되면 그냥 다 살릴 수가 없습니다. 여기를 두는 거는 여기 먹여쳐 놓고 그냥 단수 치고, 예, 그냥 붙이면 잡혔죠. 예, 여기 먹여칠 필요도 없네요. 자체로 여기 이쪽에 흑돌이 살릴 수가 없는 형태가 됩니다. 절묘하게 흑의 형태가 살 것 같은데 잘 못 사는 형태예요. 자, 실전은 결국 이제 여기 한 칸을 띄었는데 요 단수 친 수가 일단 좋은 수였고요. 여기도 이제 끊어가게 되면은 이어서 이건 삽니다. 한 점을 잡아도 뒤에서 단수 치는 게 두 방의 선수기 때문에 살아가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 밑으로 단수 치기가 좋은 수였고요. 자, 이때는 이제 완전히 바둑이 다시 신진서 쪽으로 넘어갔어요. 예, 롄샤오의 큰 실수가 나오면서 결국 이제 이쪽을 지켜뒀지만 가만히 이어두니까, 자, 이 형태가 얼핏 보기에는 살아있는 형태 같은데 백이 그냥 뭐 단수 치고 이런데 밀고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이어서 살아갑니다. 예, 이쪽 한 점을 따내도 이어서 살아가는 형태가 돼요. 근데 이 형태는 여기다가 치중하는 수가 있습니다. 예, 뭐 사실 어렵지 않은 사활입니다. 한 3급 정도만 되면 풀 수 있는, 예, 신진서 구단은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사활이죠. 단수 치면 이어서 여길 두더라도 요렇게 단수를 쳐서 따내면 요렇게 돼서 여기 옥집이 되고요.
일로 두는 거는 따내서 이 흑 전체가 전부 다 자충이라 흑이 전부 전멸하는 그런 모습이죠. 여기를 단수치고 붙였으면 바둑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단수 치면은 흑이 이 6점을 받지를 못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 형태가 되는데, 이건 따냈으면 이건 바둑이 끝나는 거예요. 이거는 넉넉하게 덤을 낼 수 없는 그런 바둑입니다. 바둑은 여기서 끝나는 거였는데 신진서 구단도 여기서 너무 흥분을 한 것인지 이 단수 치는 교환, 이거 너무나 당연한 교환인데 이 교환을 하지 않고 그냥 붙여갑니다. 자, 이제 그냥 붙여가니까 흑이 이것을 단수 치는 여유가 생겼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어가니까 이제 와서 단수를 치긴 했는데, 자, 여기 살리지는 못하죠. 살리는 건 여기 끊어서 흑이 양자충으로 전부 잡힙니다. 자, 그런데 이게 참 절묘한 게 여기를 잡는 데는 성공을 했는데 백이 이 단수 치는 수순을 먼저 안 해가지고 여기를 단수 치는 교환을 했죠. 그리고 백이 여기를 붙여서 잇는 교환을 했죠. 이렇게 되니까 이 6점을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바둑이 백이 이기지 못하는 바둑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나냐면 지금 흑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집이 났죠. 자, 근데 원래 아까 정수대로 여기를 먼저 치는 수순을 했으면 흑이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따내게 되면 결국은 이 형태는 나중에 여기 따내고 밀고 들어가게 되면 두 집밖에 안 나죠. 일단 흑집이 벌써 세 집이 차이가 났고요. 그리고 여기 한 집이 차이 났죠. 자, 그리고 여기 한 집도 차이 났죠. 백이 한 집. 실전에 여기 백이 갈수를 했으니까. 무려 5집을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손해를 봅니다. 그러니까 사실 참 어이없는 수인데 이 단수 치는 거는 너무 간단한 수인데 신진서 구단이 여기를 붙여가면서 착각을 이 순간적으로 이 단수 치는 걸 깜빡했어요. 이렇게 되면서 불행 중 다행으로 롄샤오 선수는 득을 보면서 살아가는 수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돼서는 바둑은 이제 어떻게 되느냐. 자, 실전의 진행을 보시죠. 이렇게 되니까 이제 이쪽을 지켜뒀죠. 이제는 여기 갈수 해야죠. 자, 백이 선수를 잡고 이제 여기를 이은 장면인데, 자, 문제의 종국 장면이 이 장면입니다. 이렇게 살아두었으면 눈 터지는 반집 승부였다. 여기도 이제 백이 이걸 잇는 수순이 오는 겁니다. 이러면 정말 누가 이길지 모르는 반집 승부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둑이 아예 끝난 건 아니었어요. 신진서 구단 여기서 5집 이상은 손해 보면서 바둑이 엄청나게 미세해졌습니다. 자, 그런데 롄샤오는 왜 시간을 넘겼을까요? 예, 그 스토리가 저도 사실 좀 궁금했는데 이 기사에 보면 나옵니다. 자, 여기 마지막에 한번 보시죠. 롄샤오 구단이 그날 밤 늦게 자신의 웨이보에 짧지 않은 글을 남겼습니다.
그 막판에 착각을 하면서 너무 후회, 특히 이제 여기 이 장면이죠. 이거 이은수. 예, 호구 쳤으면 이긴 바둑인데, 여기서 이제 크게 낙심을 했다고 해요. 근데 순간 이제 형세 판단을 하다가 클릭이 늦어져서 시간패를 당했는데, 당시 형세 판단은 좀 지는 것으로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워낙 큰 손해를 봤기 때문에 실전 심리상. 근데 마지막에 이제 대국이 끝나고 인공지능의 승률을 보고 가슴이 터질 것 같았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이 마지막 장면에서 롄샤오 구단은 본인이 어차피 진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확신을 갖지 못해서, 자, 바로 이 장면이죠. 이 장면에서 확신을 갖지 못하고 이제 막 형세 판단을 하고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초조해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이곳을 착점을 하려고 했는데 결국은 9, 10이 불러지면서 시간패를 당한 겁니다. 롄샤오는 형세를 본인이 불리하다고 본 거예요. 마지막 종국 장면에서도. 근데 결과는 사실은 눈 터지는 반직 승부였다. 당시 AI의 그 수치상으로만 정확히 본다면, 만약에 정말 두 기사가 정확하게 둔다면 흑이 반집을 이기는 쪽에 AI는 가리키고 있었어요. 예, 하지만 이제 반집 승부기 때문에 사실은 누가 이길지 모르는 상황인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됐으면 굉장히 미세한 바둑이 됐을 거라고 합니다. 자, 요 스토리, 요 장면은 신진서 구단이 시간승이 확정된 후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승이 확정이 됐는데도 본인의 바둑 내용 그리고 어이없는 착각 때문에 좀 그런 것을 자책하는 모습이죠. 자, 신진서 구단 어떻게 보면 정말 운이 따랐고 뭐랄까요, 하늘이 돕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8강, 16강전에서 정말 기적의 시간승을 거뒀고, 자, 그리고 8강전에서도 중국의 시에 구단에게 또 역전승을 거두면서 지금 4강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다음 상대는 중국의 셰어라오, 네, 셰어라오 상대인데, 자, 4강전까지 정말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신진서 구단 끝까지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신진서 구단의 시간승 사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저는 4강전 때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